자, 간단히 했는데 상빈 씨가 그래도 정리를 잘 해서 제가 이걸 한번 쭉 볼게요. 자, 여기 조도, 광도, 광속, 해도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과 단위를 쓰시오. 그래서 광도는 빛의 세기를 나타내는 기본 단위에서 광도는 광원으로부터 한 방으로 광속이 모이는 모양을 말한다. 그래서 칸탈라, 씨디라고 쓰죠. 씨디.
네.
기호를 뭐 아이까지 쓴 분이 있는데 기호를 쓰란 얘기는 없으니까 씨디라고 쓰시면 되고요. 조도, 빛이 물체에 닿는 단위 면적당 입사하는 광속의 면적 밀도를 말한다. 룩스, 그죠? 룩스. 조도, 룩스, 단위 룩스. 광속, 광원에서 방사하는 에너지 흐름 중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의 흐름이다. 그래서 단위는 루멘이죠. 루멘. 휘도, 광원으로 보면 그 면이 반, 빛나 보이고 비춰지는 면을 보거나 또는 반투명에서 반대쪽으로 보아도 눈이 부시게 보인다. 이와 같은 밝음을 휘도라고 한다. 휘도 단위는 니트. 잘 썼어요. 잘 정리했고요. 연색성에 대해 설명하시오. 그래서 조명 등에 의해서 물체를 보는 방법에 영향을 미치는 성질을 맞는데 우리가 연색성이란 뭐래? 백으로 보는 거죠. 백으로. 그러니까 내가 옷을 입었을 때 백으로 그 보이는 거, 물체의 색깔. 근데 연색성이 조명기에 나쁘면 어떻게 돼? 빨간색이 다른 색으로 바뀌는 거죠. 자주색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연색성이 중요하다. 그죠? 그 다음에 방송용 조명기들의 아는 대로 쓰시오. 이거는 프레즈널 스포트라는 프레즈널 스포트라이트가 만들었는데 여기는 용량 같은 걸 안 써놨어요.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어떻게 해요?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까지 있죠. 거기에 flat light, 베이스 조명을 해주는 거, soft light, 부드럽게 해주는 거, 형광 스포트라이트, broad light, horizontal light, 휴대용 비디오 라이트, 칼라빔, 미니 블루투 라이트, 액체형 조명기. 이걸 쓰면은 이제 이렇게 종류를 쓰면 점수를 맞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방수, 그 네 번째, 삼 점 조명기의 종류를 들고 간단하게 설명하시오. 키 라이트는 인물의 주광원이죠. 주광원. 그죠? 그 다음 백라이트는 인물의 윤곽, 머리카락, 광택이나 어깨선, 어깨선을 나타내주는 거죠. 어깨. 약간 이제 뭐 배경을 인물 떠오르게 하자는데 이거는 광택이나 여기 어깨선을 나타내주는 거고, fill light, key light에 생기는 어두운 부분을 수정하기 위한 조명이지만 그림자를 없애주는 조명이죠. 그림자를 없어준 게 fill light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순광의 amblight 측광과 rim light, 역광, top light에게 간단한 top light 간단하게 정리하여 쓰시오. 순광은 인물의 정면의 빛이지만 콧등에 뭐가 생겨요? 그림자가 생긴다. 그죠?
그 다음에 amblight는 경사 사십오 도에서 빛을 쏘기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죠. 부드럽게. 그죠? 그 다음에 측광은 좌우 어느 방향을 비출 때 측면을 비춰주는 조명을 측광이라고 하죠. 림 라이트는 반역광적인 빛이고 조명에서 입체감을 강조할 때 머리카락의 반대쪽을 나타내주는 거죠. 역광은, 역광은 뭐예요? 뒷면으로부터의 빛, 빛, 뒤에 어깨상의 머리카락 아까 삼 점 조명에서 설명한 걸 그대로 쓰면 되죠. 그 다음에 top light는 인물 위에서 비춰주는 조명인데 이건 뭐예요? 고독한 거나 뭔가 사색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top light를 써주죠. 그죠? Top light를 써주죠. 그 다음 여섯 번째, key light의 조명 시 유의사항에 대해 쓰시오. 여기 보면 key light는 목적한 피사체에만 비치고 키 카메라 앵글에서 다른 어떤 것에서 닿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죠? 두 번째, 한 인물의 key light의 반, 반이 하나고 그림자가 key light에 하나만 생기도록 한다. 그림자가 하나만 생기도록 하나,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key light의 위치는 이 차원 화면에 나타난 얼굴에 향한 방향, 노이즈 라인과 교차하는 방향에서 설정해야 된다. 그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 네 번째, key light의 강, 가능한 피사체와 먼 곳에 설정한 조도가 거리의 역접에 비례하는 걸 대비하여 움직임의 조도의 변화를 적게 한다. 그렇죠? 인물의 피부색 변화는 가장 주목되는 것이고 또한 엄-, 엄격하게 강사되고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조명도 색온도 관리를 잘해야 된다. 색온도를 잘해야죠. 그 다음에 강한 빛보다는 림 라이트 같이 부드러운 조명을 쓰는 게 좋다. 자, 일곱 번째, 하이비전 조명 기법에 대해 쓰시오. 하이비전 조명 기법으로 화면의 크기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색채 교재 현상은 리얼한 변-, 표현에는 보다 효과적이고, 어, 조명 광원의 색채도가 다른 것보다 판별돼 영상, 영상 표현상 물체가 되는 것이 있으면 이런 엄한 관리가 필요하다. 이런 문제들에 대한 걸 있죠. 그래서 디엠엑스 오일이라는 거 뭐예요? 디지털 조명 제어 통신 네트워크의 표준말은 맞는데 뭐냐? 디지털 멀티플렉스의 약자죠. 그래서 어, 디엠엑스 오일은 일에서 오십이까지 clock 주파수가 해서 우리가 콘솔에 보면 디엠엑스 원 포트는 일에서 오백십이, 그 다음에 디엠엑스 투 포트는 오백십이에서 천이십사, 그죠? 이런 순서로 이천이십사까지 이천 채널이 넘게끔 디엠엑스 포 포트까지 꽂히는 조명기를 쓰는 거를 디지털 멀티플렉스라고 해요. 그죠? 여기까지 우리가 다음 주에 시험 보는 중간고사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했습니다.